가수 손태진이 이미자의 타인을 재해석한 무대 영상이 엠비엔 음악 프로그램 전체 인기 이 위를 차지했다. 엠비엔 뮤직 공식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손태진의 타인 무대 영상은 삼십일 오전 기준 삼백이십육만 뷰를 기록하며 채널 전체 영상 인기 이 위를 달렸다. 이 무대는 손태진이 지난 삼월 막을 내린 엠비엔 트로트 서바이벌 불타는 트롯맨에서 꾸몄다. 당시 본선 삼 차 최강자전에 나선 손태진은 이미자를 대표하는 노래 타인을 선곡했다. 심사위원 설운도는 이미자의 타인이 워낙 어렵고 손태진이 성악을 전공했다는 점에서 모험이라고 평가했다. 신유 역시 손태진이 승부수를 걸었다고 흥미를 보였다. 사 분여의 무대에서 손태진은 트로트 보이스를 포기하고 자신만의 색깔로 타인을 소화하는 강수를 뒀다. 손태진은 서울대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하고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는 크로스오버 가수로 활약해왔다. 다만 불타는 트롯맨이 엄연히 트로트 경연이라는 점에서 일부 심사위원은 목소리가 장르에 맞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부담일 수밖에 없는 타인을 본인 목소리로 소화한 손태진의 무대는 오히려 많은 점수를 받았다. 영상 역시 인기를 끌면서 한강의 연모에 이어 당당히 엠비엔 뮤직 음악 영상 이 위를 유지했다.